어, 웬일이야?
어, 잠깐 할 말이 있어서.
응, 마침 잘 됐다. 들어와. 들어와. 짠!
이게 뭐야?
그 나 선희한테 서프라이즈 할 건데 어때? 괜찮아? 아, 이게 진짜 또.
거지 같아.
응? 와, 너 참 말 이쁘게 한다.
하지 마, 이런 거.
왜?
실패할 거야.
너, 너 혹시 너도 선희 좋아하냐?
뭐?
농담이야. 선희 학원 끝나면 우리 집으로 오라고 문자 좀 해주라. 너한테 문자 받고 오는 게 더 서프라이즈겠다. 친구끼리 해줄 수 있지? 자, 봐봐. 그러니까 일단 여기로 들어와. 들어온 다음에 여기로 간다. 아, 저것도 진짜.
경호야,
어?
이거 네가 선희한테 준 거지?
이게 왜 너한테 있지?
선희가 나한테 줬어. 너한테 관심 없다고.
선희는 네 마음 따위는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해. 그래도 선희한테 고백할 거야?
선희 그런 애 아닌데.
뭐?
선희 그런 애 아니라고. 주운 거든 뺏은 거든 선희 다시 돌려줘.
싫어.
그럼 나 줘.
싫다고! 이제 내 거야.
아니, 아니 도대체 왜 그러는 건데? 선희를 왜 그렇게 못 살게 굴어? 어? 달라고.
왜 나는 아무것도 가질 수 없는 걸까?
달라니까. 너 뭐 하는 거야? 너 미쳤어?
그래! 미쳤다! 나!
그만해!
이거 놔!
너, 너 왜 그래?
미쳤다고! 이거 놔! 이거 놔라고!
정신 차려, 어? 아. 수연아.
가까이 오지 마! 왜 겨우 찾았다 생각했던 희망마저 한순간에 사라지는 걸까? 보지 마. 보지 마. 보지 마. 보지 마.
이제 됐어.
수연아,
이제
그거 내려놔. 내려놔, 이수연.
나 따위는 죽어버리면 그만이니까.
이수연, 너 왜 그래? 뭐 하는 거야?
사과하지 마! 아, 나 네가 무슨 상관인데!
수연!
수연아,
선이야.
넌 여기 왜 온 거야? 수, 수연아, 왜 온 거냐고. 오지 않기로 약속했잖아. 약속을 안 지키는 거야. 사람 비참하게 만들냐고! 그래. 내 인생 이렇게 된 건 때문이야. 다 너 때문이라고!